자, 안녕하세요. 삼돌이가 왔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어쩔 수 없이 좀 많이 변했어요. 그래서 요즘에 일이 많은데 감기 때문에 좀 쉬었어요. 너무 힘들어서. 근데 영상만큼은 제가 또 집중적으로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물레 뭔가 기술, 뭐, 아, 물레 스킬적인 것보다는 도구 쓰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. 가장 많이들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전잡이 잡는 거랑 이제 밑가새, 이 밑가새 쓰는 걸 많이 좀 못하시더라고요. 물론 뭐 잘하시는 분들도 있겠죠. 근데 그릇을 만들었을 때 입술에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예민하게 좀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전 잡는 방법은 진짜 배우기는 좋아요. 일단 기물이 있어야 되니까 물레를 차겠습니다. 코가 맹맹해도 이해를 해주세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일단 제일 간편하게 일자컵으로 보여드릴게요. 아니다, 접시로 할게요. 접시. 굳이 일자컵 안 해도 되겠다. 기물을 일단 만들었어요. 일단 첫 번째로 전 잡는 걸 알려드릴게요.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전을 그냥 고무장갑을 써요. 이거는 본인의, 본인이 길이를 맞춰가지고 그냥 자르시, 자르시기만 하면 돼요. 솔직히 똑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그냥 전 고무장갑을 씁니다. 제일 싸요. <laughs> 사실 이게 어 그런 말 있잖아요. 뭐, 뭐 실력만 되면 사실 도구에 대해서 막 그렇게 없어가지고 유효라기보다는 그냥 저는 항상 고무장갑을 썼어요. 가죽 잼대를 쓰면은 슬립이 두껍게 잡히기 때문에 고무장갑이 제일 좋아요. 그냥 손가락을 이렇게 두 개 끼고 이 왼손으로 어이구 여기를 잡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잡을 부분, 이 엄지손가락을 최대한 작게, 그리고 나서 쭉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. 이게 길면은 이 두께가 너무 두껍기 때문에 안 돼요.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아니에요.
이거. 이건 전잡이가 아니라 목 잡는 거, 목 잡는 거. 이거 목을 잡으면 안 되지. 우리는 입술 닿는 부분만 이렇게 딱 하고 끝내야 되는데 이게 어딨어, 이런 게. 딱 이 정도. 일 초에서 이 초 정도만. 잘못된 거는 잡고서 누르는 사람들이 있어. 이렇게. 이렇게 눌러. 이러면은 이 전잡이에 이 띠가 생겨요. 이 기물에. 딱 대고 끝내는 거예요. 저는 밑가새를 쓸 때 이 등으로 써요. 일자. 그 이유가 이거 같은 경우는 일자기 때문에 내렸을 때 변동이 안 일어나요. 이 흙이. 근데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해봤을 때는 이거보다는 여기보다는 여기가 훨씬 나아요. 더 깔끔해요. 이 등으로 하면은 쭉 대면은 이렇게 슬립이 나오죠. 이게 위로 안 가요. 이 등으로 하면 이 옆으로 가요. 이렇게 슬립이. 그리고 사십오 도로 쭉 내려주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거예요. 이게 뗐을 때도 완성도가 올라가려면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굽을 깎아, 깎을 때도 이렇게 해야지 흙도 많이 안 깎고 완성도가 더 올라갈 수 있게끔 깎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칼 등으로 해요. 이게, 이, 이게 아니에요. 이 끝부분 있죠? 이 끝부분에 홈을 살짝 만들어주고 줄로 이렇게 쭉 떼면 돼요. 이 끝부분에서 쭉 이런 식으로. 다시 보일게요. 물레 돌리면서 쭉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져요. 깔끔하게. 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. 자, <laughs> 오늘은 이제 전잡이와 이제 밑가새를 이제 그 간지나게, 그러니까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. 그리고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, 제 목이 지금 많이 나갔거든요. 목소리가 많이 변했어요. 그러니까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작업은 늘 열심히 하시고 <laughs> 항상 몸 관리하시고, 자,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재밌냐? <laughs>